네. 자, 만화 속에서 보면 여러 가지 귀여운 캐릭터가 있죠. 내가 키우고 싶은 그런 캐릭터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자 해요. 첫 번째는 피카츄예요. 피카츄 장점은 일단 귀엽잖아요, 굉장히. 색도 밝아야지, 굉장히. 근데 그리고 또 전기세 영원. 우리 집 전기세 영원의 비밀. <laughs> 스마트폰 충전기라든지 뭐 컴퓨터 충전기 필요 없죠. 하지만 이제 보통 단점이 있다면 개는 화날 때 물죠. 그리고 고양이는 할퀴고 <laughs> 피카츄는 100만 볼트입니다. 네, 맞으면 죽어요. 두 번째, 흰둥이. 흰둥이 굉장히 똑똑하죠. 심지어 저는 그 심부름 혼자 갔다 오는 거 보고 놀랐어요. 정말. 단점은 없는 것 같아요. 진짜 너무 똑똑해요. 그리고 귀엽잖아요, 진짜. 뭐 솜사탕, 배꼽 긁기, <laughs> 별의별 개인기가 다 있어요. 세 번째, 도라에몽. 도라에몽을 뭐 애완동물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뭐 만화 속 보면 알겠지만 거의 친구라기보다는 거의 친구 뒤처리하는 거의 집사 수준이죠. 그래서 별의별 게 다 있어요, 정말. 뭐 어디로든 문 그거 하나만 있어도 떼돈 벌 수 있겠죠. 단점이 있다면 팥빵을 너무 좋아한다. 그리고 몸이 로봇이다 보니까 129kg로 하더라고요. 안기면 죽는 거예요, 깔려서. 이상입니다.